오늘은 고등부 선생님들과 운산고등학교 앞에서 학교 앞 전도를 하기로 한 날이다. 학교마다 분위기가 달라서 늘 긴장이 되곤 하는데 운산고등학교는 어떨지 기대가 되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산고등학교. 운산고등학교.
오늘 나눠줄 간식은 애낙. 아이들이 좋아해 주길 바라면서 선생님들이 정성껏 준비를 해주셨다.
진짜 엄청 많이 나오는데 다음에 또 와야겠다. <laughs>
다음에 또 갖고 올게.
다음에 또 갖고 올게. 먼저 다 나가버렸네. 아, 여기 애들이 너무 많다.
십일월에 오면은 저기 있는 거지.
<laughs> 너만 기다리고 있었어, 지용아. 우리 지용이. 우리
전도를 마치고 돌아가는 선생님들의 뒷모습이 마치 마블 영화에 나오는 어벤져스 영웅들의 모습과 같이 보인다.
재밌었다.
수고스럽긴 해도 아이들의 얼굴을 마주하며 간식을 나눠주고 아이들이 기쁘게 받아가는 모습을 보면 참 뿌듯하다.